이천이십오 푸른나무 비전트립 더 룻!
우린 주를 우리 주를 만나고 새로운 삶을 시작했네. 모든 것을 알 수 있을 거라고 자신감으로 가득 설레는 마음만으로 넘어지고 일어나기도 해. 오랜 오랜 시간 서서히 차오르는 믿음은 그 걸음을 재촉하지 않고 이전과 다른 삶의 무게로 한 발 한 발 힘을 주며 걸어가게 하는 신비가 있네. 함께 오늘 수많은 문제와 고통이 우리를 에워싸고 시기하지만 주를 향한 노래는 멈출 수 없어. 할렐루야 소리쳐요. 한 번 더 우린 주를 만나고 우리 주를 만나고 새로운 삶을 시작했네. 모든 것을 알 수 있을 거라고 자신감으로 가득 설레는 마음만으로 넘어지고 일어나기도 해. 오랜 시간 오랜 시간 서서히 차오르는 믿음은 그 걸음을 그 걸음을 재촉하지 않고 이전과 다른 이전과 다른 삶의 무게로 한 발 한 발 한 발 힘을 주며 걸어가게 하는 신비가 있네. 주님을 의지합시다. 오늘 수많은 문제와 고통이 우리를 에워싸고 시기하지만 주를 향한 노래는 멈출 수 없어. 할렐루야 소리쳐요. 여길 수 없는 여기 수 없는 유혹과 시험이 우릴 넘어뜨려 비웃었지만 주가 주신 은혜는 멈추지 않아. 할렐루야 노래해요. 함께 선포합시다. 그가 오시는 그가 오시는 날까지 그가 부르시는 때까지 끝나지 않는 무거운 질문을 지고 그날의 모든 것들에 의심이 사라질 때면 우리의 모든 시간이 아름답게 그가 오시는 날까지, 그가 부르시는 때까지 끝나지 않는 무거운 질문을 지고 그날의 모든 것들에 의심이 사라질 때면 변하지 않는 사랑의 품에.
그들을 향해서 그들은 결코 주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빼앗지 못할 것입니다. 할렐루야! 한 번 더 선포합시다.
오늘 수많은 문제와 고통이 우리를 에워싸고 시기하지만 주를 향한 노래는 멈출 수 없어. 할렐루야 소리쳐요.
여기
여기 수없는 유혹과 시험이 우릴 넘어뜨려 비웃었지만 주가 주신 은혜는 멈추지 않아. 할렐루야 노래해요.
여기 수 없는
여기 수없는 유혹과 시험이 우릴 넘어뜨려 비웃었지만 주가
그 은혜는 멈추지 않습니다.
멈추지 않아. 할렐루야 노래해요.
할렐루야! 주의 사랑은 멈추지 않습니다. 그 은혜를 허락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아멘.
이공이오 푸른나무 비전트립
비전트립 어땠어?
재미있었다.
일찍 일어남. 삼 박 사 일 동안 일곱 시에 일어났잖아요. 그러면 약간 몸이 약간 일곱 시에 적응한 느낌이에요.
너무 좋았다. 가보고 싶었던 곳도 많이 가봤고 해수욕장처럼 멋진 바다 같은 데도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쉬웠어요. 이제 다들 막 찬양하면서 방방 뛰는데 저 혼자 못하고 그냥 가만히 서서 박수만 쳐가지고 좀 아쉬웠어요.
아쉽 즐거웠어요. 어, 바다랑 맛있는 저녁 먹는 거.
진짜 재미있다.
정신이 없다. 어제 저녁에 와 찬양 열심히 부르고 저희 다 뛰고 방방 뛰면서 어 이거 같이 무리를 지어다니까 응. 사람이 너무 많이 나오고.
다 함께 찬양하고 춤추었던 것이 가장 행복했고 서로 가까워진 것 같습니다. 파이팅!
이제 고등학교 올라와서 처음으로 여름 수련회를 오게 되었는데 오랜만에 온 수련회이기도 하고 음, 또 되게 익숙하지 않은 얼굴들을 많이 보았는데 그런 사람들하고도 더 많이 어울릴 수 있고 하나님의 은혜를 더 많이 배우고 한층 성장할 수 있어서 참 감사했습니다.
비전 Trip in 제주 The Root라는 이제 주제에 걸맞게 크리스천으로서의 뿌리를 찾을 수 있는 좋은 시간이고요. 굉장히 은혜롭고 거룩함이 충만한 아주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또 오고 싶다.
제주도 최고. 와.
재미있었다.
어제 마지막으로 불렀던 Praise가 생각이 나요. 처음으로 앞에서 마이크를 잡아보니까 좀 실수할까봐 불안했는데 잘 돼가지고 좋았어요.
많이 아쉽다. 이유는 그 좀 더 제주도에 있고 싶었는데 삼 박 사 일 너무 짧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은혜로웠다. 왜냐하면 모든 순간이 은혜로웠다.
또 보자 제주!
아니, 덕분에.
Unbelievable.
사랑, 감사.
삼 박 사 일 잘 있다 갑니다.
제주도 다시 만나!